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태복음서 강해 154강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서 26장 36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여기에 앉아 있어라. 그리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서 근심하며 괴로워하기 시작하셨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머무르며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예수께서는 조금 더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기도하셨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자들에게 와서 보시니 그들은 자고 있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너희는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느냐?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여라. 마음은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예수께서 다시 두 번째로 가서 기도하셨다. 나의 아버지, 내가 마시지 않고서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는 것이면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다시 와서 보시니 그들은 자고 있었다. 그들은 너무 졸려서 눈을 뜰 수 없었던 것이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그대로 두고 다시 가서 또 같은 말씀으로 세 번째 기도하셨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남은 시간은 자고 쉬어라. 보아라, 때가 이르렀다. 인자가 죄인들의 손에 넘어간다. 일어나서 가자. 보아라, 나를 넘겨줄 자가 가까이 왔다. 지난 강의에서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만찬에 새로운 자신만의 의미를 부여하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식탁을 함께 했죠. 그때 제자들에게 매우 당혹스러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론 여러 번 예고를 했지만 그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제자들은 잘 이해하지 못했고 받아들이기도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12 제자 중 한 명의 배신으로 자신이 자신을 잡으려는 이들에게 넘겨져서 십자가에 달리게 될 것이고, 그때 나머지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베드로마저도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다 하는 예언이었습니다. 이제 정말 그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는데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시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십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매우 고통스러운 기도였습니다. 예수께서는 다른 제자들은 산에 두고 특별히 자신을 처음부터 따랐고 아끼던 세 명의 제자만을 데리고 더 한적한 곳으로 가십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은 이제 예수님의 고뇌를 목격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이 당시 말이 아니었죠. 근심과 괴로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곧 죽기 때문입니다. 죽음은 인간으로서 누구나 겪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자연사, 즉 자연스러운 죽음이 아니라 죽음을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관점에서는 죽임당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깊고 높으신 계획 아래에서는 반드시 겪어야 할 일이었습니다. 참 인간이셨던 예수에게 두려움과 공포가 밀어닥치고 꼭 이 길이어야 하는가 하는 말을 못할 그런 괴로움에 사로잡히게 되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바로 이런 예수님과 함께 했어야 되고 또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변모산에서 예수님께서 천사보다 더 희게 변하시는 모습을 보았고 함께 체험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엘리야, 즉 구약성서가 증언하는 메시아를 직접 눈으로 보았고 만났던 사람들이 바로 이 세 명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맛본 자가 이제 주님과 함께 고난도 마땅히 겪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깨달음을 하나 얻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사역을 시작하실 때 결코 혼자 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을 불렀고 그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었죠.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홀로 이루는, 홀로 만들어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내면의 평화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죠. 모든 존재하는 것들, 생명을 가진 것들이 저마다의 그 삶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모두가 함께 즐거운 곳, 모두가 함께 해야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는 이미 다양한 공동체에 속해 있죠. 가정도 있고, 교회도 있고, 직장도 있고, 친구들 모임도 있고, 또 취미생활 함께하는 동호회도 있습니다. 또 함께 살고 있는 마을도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를 떠올려 보시면서 건강한 공동체, 좋은 공동체와 그렇지 못한 공동체를 나눠보세요. 여러분이 그걸 나누셨다면 그렇게 나눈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제 생각에 건강한 공동체는 아마 자신의 삶을 온전하게 나눌 수 있는 곳이 아닐까 합니다. 내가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나누어도 불편함이 없는 공동체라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없다면 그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 진정 건강한 공동체, 좋은 공동체는 가서 눈물 콧물 흘려도 받아줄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그곳에 가면 왠지 편하고 자유롭고 신나고 또 내 자신이 편하게 내 아픔과 고통도 모두 털어놓을 수 있는 곳, 그런 안전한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겠죠.
그래서 그렇게 건강한 공동체가 되려면 공동체 구성원들이 서로의 기쁨에 함께하고 아픔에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곳이어야 될 것입니다. 승리의 기쁨만이 아니라 실패의 참담함마저도 나눌 수 있는 곳, 그런 곳이 진짜 공동체죠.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과 제자 공동체, 특별히 예수님이 아끼던 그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한 이 공동체가 건강했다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마음도 알아주고 예수님의 고뇌에 함께 울어주고 또 함께 기도해 주었어야 되죠. 그런데 오늘 제자들은 실패하고 맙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예수님과 제자입니다. 또 특별히 아끼던 세 제자가 부각됩니다. 이들 중에 베드로와 요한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의 세 기둥이라고 불렀던 사람들 중에 두 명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함께 처음 교회의 강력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특히 베드로와 요한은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들이 이 예수님의 고뇌와 아픔에 동참하지 못했던 그런 실패를 경험했다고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오늘 기도를 보니까 한 번 할 때, 두 번 할 때, 세 번 할 때가 좀 다릅니다. 점점점 가면 갈수록 하나님 뜻에 가까워지는데 놀랍게 제자들은 점점점 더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예수님이 그냥 깨우지도 않으시고 갈 만큼 골아 떨어지게 되죠. 이들에게 예수님이 부탁하신 것은 처음에는 나와 함께 깨어 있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깨어서 기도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부탁은 우리에게도 여전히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깨어 있으라는 말씀은 단순히 졸지 말라는 정도에 멈추는 얘기가 아니죠. 눈을 뜨고 정신 차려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시려는 그 놀라운 방식의 구원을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목격자가 되고 아들을 내어주는 그 사랑, 또 아버지께 철저하게 순종하는 예수님을 통해서 너희도 배우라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첫째, 사랑을 통해서 배울 수 있죠. 자신을 내어주는 그 사랑 말고 이 세상을 치유할 것이 무엇인가? 지식일까? 힘일까? 권력일까? 돈일까? 그런 것들이 혹시 세상을 바꿀지는 모르지만 세상의 모든 악과 고통을 치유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식과 돈과 힘과 권력은 이 세상의 고통과 악을 증가시키기도 합니다. 무엇이 진짜 이 세상에 필요한 것인가? 우리가 철저하게 깨달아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내어주는 사랑, 또 아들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자신을 드리는 그 사랑, 그것을 우리는 배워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하나님 사랑을 통해서, 그래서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 면을 통해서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처음 기도는 이렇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런데 두 번째 기도문은 조금 바뀌죠. 나의 아버지, 내가 마시지 않고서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는 것이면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뜻대로 하겠다는 것은 동일한데 처음에는 잔을 지나가게 해달라는 간청이 있지만 두 번째는 이 잔을 지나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깊이 깨달은 자로서의 기도죠. 그러니까 지나가게 해달라는 간청은 사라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인식하면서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굳게 다짐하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세 번째 기도문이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 이미 예수님의 마음이 정해졌기 때문이죠. 세 번째 기도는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라는 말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아버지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라는 기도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준 그 기도문에서 나왔던 말과 문자적으로 동일합니다. 우리 말로 번역된 주기도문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되어 있지만 원문으로 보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기도는 사역 초기부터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본인이 하셨고 예수님의 마지막 그런 기도까지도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일말의 흔들림 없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순종으로 일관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을 다석 유영모 선생은 효자라고 부릅니다. 진정한 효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참 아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유영모 선생의 그리스도론을 효 그리스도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사람들이라면 맏아들인 예수께서 보여주신 대로 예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 거룩한 성령의 공동체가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면서 사랑하는 사랑의 공동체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속해 있고 공감하면서 함께 움직이고 구분은 되지만 분리할 수 없고 셋이면서 동시에 한 몸인 그런 삼위일체이시죠. 바로 그 공동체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암시되어 있고 우리 교회 공동체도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공동체가 참으로 아름답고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못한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공동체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 보여주는 것, 그것이 우리의 과제이고 사명이고 목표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냥 깨어 기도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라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지막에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도 말씀하시죠.
세베대 아들들은 예수님께서 마시는 잔을 자신도 마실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지만 깊은 잠 속에 빠져들었고, 자신은 예수님을 절대 버리지 않겠다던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육신이 약했기 때문이죠. 그 약한 육신을 잘 다스리며 의지를 불태워야 하는데 육신에게 져서 그만 잠에 빠지고 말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모두 도망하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에게 깨어서 기도하라 합니다. 기도하라 하는 이유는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죠. 육신의 약함을 넘어서기 위해서입니다. 매 순간 주님께 묻고 주님께 응답하면서 일처리를 한다면 우리가 유혹에 빠질 일도 없고 혹시라도 실수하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늘 유혹에 빠지게 되고 시련이 닥쳤을 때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상처를 입고 피해를 입게 되죠. 바로 그 고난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45절 말씀에 좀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제 남은 시간은 자고 쉬어라 라고 번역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의 번역은 좀 어렵습니다. 공동 번역은 이 부분을 의문문으로 번역합니다. 아직도 자고 있느냐 이렇게 번역합니다. 근데 그것이 원뜻에 더 가까울 수도 있고요. 또 의문문이 아니고 평서문이라면 너희가 아직도 자면서 쉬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정말 실망을 담은 어떤 그런 탄식의 표현으로도 읽을 수 있습니다. 만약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그것은 슬픈 일이죠. 너희는 아직까지도 자면서 그저 쉬고 있구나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에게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놀랍게도 어둠의 세력 한가운데서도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만드시는 분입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가 그 어둠의 세력 한가운데서도 깨어 있어야 하죠. 밝은 빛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어둠에 물들지 않기 위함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은 처음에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훗날 이것을 교훈 삼아서 이후에는 깨어서 기도했고 그래서 주님께서 분부하신 명령들에 충실하면서 자신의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었죠. 어쩌면 예수님과 함께 깨어있지 못했던 그 실패가 훗날을 위한 큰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마태복음서 열심히 보시는 우리 사랑하는 생명사랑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는 육신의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같지 않게 실패와 실수와 좌절과 경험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면서 진행해 나가면 그 실패와 실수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더 큰 성취와 선을 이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 길에 여러분 모두 함께 해주시고 우리 주님과 함께 늘 깨어서 기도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마태복음서 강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신다면 많은 분들에게 소개도 해주시고 또 생명사랑교회 유튜브에 다양히 펼쳐져 있는 신앙 영상들도 참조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